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니 집안이 너무 조용합니다. 예전 같으면 아이들 학교 보내느라 분주했을 시간인데, 이제는 알람도 급한 전화도 누군가 찾는 소리도 거의 없습니다. 리모컨을 집어들고 텔레비전을 켜고 다시 끄고, 폰을 열어봐도 꼭 필요한 연락은 잘 보이지 않고, 그저 단체방 속 웃긴 사진과 광고 문자 몇 개만이 쌓여 있습니다. 정약용도 비슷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벗도 벼슬도 집안도 모두 떠나보내고 남은 것은 낯선 땅의 방 한 칸과 버려진 듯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젊음을 잃는 것보다 더 서러운 것은 나를 필요로 하는 자리가 점점 사라지는 일이라는 것을. 이후로 정약용은 하루를 다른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쓸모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쓸 수 있는 마음의 방향이 달라졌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젊음이 아니라 남은 날들을 어떻게 채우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긴 오후를 조금은 다르게 만드는 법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어느 나이가 되면 앞으로 살 날보다 뒤를 돌아볼 날이 더 많다는 걸 눈치채게 됩니다. 주변 친구들 장례식에 한두 번 다녀오고, 병원 가는 날이 약속보다 많아지고, 약봉지가 서랍 한 칸을 다 채우기 시작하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슬쩍 고개를 듭니다. 아, 이제 진짜 많이 왔구나. 젊을 때는 생일이 오면 케이크를 떠올렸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몇 번이나 더 생일을 맞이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지 않습니까? 정약용도 그랬습니다. 벼슬에서 물러나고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유배지로 떠나던 그 길에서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는 여기서 썩어 없어지는가 보다. 벽을 보고 앉아 있으면 예전에 쓰던 글들이, 만났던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한 장 한 장 달력처럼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서늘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나에게 남은 날은 새로운 것을 쌓는 날이라기보다 지금까지의 나를 정리하는 날이겠구나. 여러분도 혹시 이런 마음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나? 아이들도 다 컸고 손주도 나랑 노는 시간보다 저 작은 화면을 더 좋아하는 것 같고, 집에서는 짐이 안 되려고 조심해야 하고, 예전엔 왕도 정약용을 부르던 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아무도 그를 찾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이 그를 버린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보니 세상이 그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를 먼저 포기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세며 한숨을 쉬지만 삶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이 어디에 머무는지를 세고 있습니다. 같은 아흔이라도 어떤 분은 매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어떤 분은 같은 방 안에서 같은 후회만 반복합니다. 그 차이는 돈도 건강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자기 삶을 아직도 진행형이라고 믿는가 아니면 이미 마침표를 찍어버렸는가의 차이였습니다.
정약용은 어느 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정약용, 너는 아직 살아있는가? 아니면 그냥 숨만 쉬고 있는가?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살았습니까? 아니면 버텼습니까? 이 질문 하나가 정약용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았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하루가 너무 길어져 버린 나이에 그가 어떻게 그 긴 시간을 다시 쪼개 쓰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자식에게 전화를 걸 때 몇 번이나 망설이십니까? 폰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고 지금 바쁠 텐데 귀찮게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예전엔 제가 전화를 받는 쪽이었는데 이제는 전화를 거는 쪽이 됐습니다. 그것도 조심스럽게 눈치 보면서. 전화를 걸어도 응, 엄마, 아빠, 왜? 무슨 일 있어? 이 한마디에 할 말이 다 사라집니다. 아니야, 그냥 뭐 하나 해서. 손주가 놀러오면 반갑습니다. 그런데 말을 붙이려고 하면 아이는 이미 폰을 보고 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어렸을 때는 뭐 하고 놀았어? 이렇게 물으면 좋겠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게임 이야기, 유튜버 이야기를 해도 저는 하나도 모르겠고, 제가 옛날 이야기를 꺼내면 할머니, 그건 옛날이잖아 하며 웃습니다. 그 웃음이 웃음이 아니라 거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18년을 보내는 동안 가족을 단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장가를 갔다는 소식도, 손주가 태어났다는 소식도 모두 편지로만 들었습니다. 그는 편지 한 통 한 통을 마치 가족의 얼굴을 그리듯 정성껏 썼습니다. 아들에게는 삶의 지혜를 담았고 손주에게는 따뜻한 격려를 담았습니다. 편지를 쓰는 동안만큼은 그들이 곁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말을 아껴야 한다는 걸 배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지. 이런 말을 하면 잔소리로 들립니다. 그래서 참습니다. 보고 싶어도 걱정돼도 말을 꺼내지 못하고 그냥 삼킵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제 자리가 집안에서도 작아지는 기분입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존재감도 희미해지고 그냥 있는 사람 정도가 되는 기분. 정약용의 편지에는 잔소리가 없습니다. 대신 이런 문장들이 담겨 있습니다. 네가 어떤 선택을 하던 아버지는 믿는다. 힘들 땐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 내가 곁에 없어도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그는 가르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믿고 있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상 이렇게 썼습니다. 아버지는 여기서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자식이 걱정하지 않도록 자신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그가 가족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자식에게 전화할 때 요즘 힘들지? 대신 나는 오늘 이런 걸 했어 라고 말해 보십시오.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옆에 앉아서 같이 있어 주십시오. 말이 없어도 존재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정약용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편지를 통해 가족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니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가족과의 거리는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마음을 여는 방식의 차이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 후회가 하나둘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사람한테 미안하다고 할 걸. 그때 좀 더 잘해줄 걸. 그때 화내지 말고 참을 걸. 젊을 때는 시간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하면 되지. 나중에 말하면 되지. 그런데 어느새 그 나중이 영영 오지 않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전화번호를 열어보면 이미 세상을 떠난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보면 가슴 한쪽이 무거워집니다. 그때 한 번만 더 연락할 걸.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가장 많이 한 일이 편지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에게, 형제에게, 옛 친구에게. 그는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아있을 때 해야 할 말은 죽어서는 할 수 없다. 편지라도 남겨야 내 마음이 헛되지 않는다. 그는 유배지에 있는 동안 수백 통의 편지를 썼습니다. 가족에게 미안한 마음, 친구에게 그리운 마음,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마음. 그 편지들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이라도 하십시오. 미안했던 사람에게, 고마웠던 사람에게, 그리웠던 사람에게 편지를 쓰십시오. 꼭 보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써보기만 해도 됩니다. 쓰다 보면 내 마음속에 무엇이 남아 있었는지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가슴 한쪽이 가벼워집니다. 혹시 지금도 연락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형제 자매와 다퉈서, 친구와 오해가 생겨서, 이웃과 감정이 상해서 그 이후로 계속 멀어진 채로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내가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먼저 연락해? 저 사람이 먼저 사과해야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보니 누가 옳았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사람과의 시간이 영영 사라져버렸다는 것. 그게 더 아쉽습니다. 정약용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배를 가기 전 정치적으로 대립했던 사람들, 오해로 인해 멀어진 벗들. 그는 유배지에서 그들을 떠올리며 이렇게 썼습니다. 미움은 내 마음을 무겁게 할 뿐이지 상대를 바꾸지는 못한다. 내가 먼저 그 무게를 내려놓아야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그는 몇몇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자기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답장이 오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그는 이미 마음을 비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먼저 연락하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손 내미는 것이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가질 수 있는 진짜 강함입니다.
그때는 내가 좀 서운했어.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우리 그냥 다시 연락하고 지내면 안 될까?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날들을 훨씬 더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배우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함께 살다 보면 감사한 마음도 미안한 마음도 말로 표현하지 않게 됩니다. 말 안 해도 알겠지. 이제 와서 뭐 그런 말을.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듣지 못하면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에게 한마디 건네보십시오. 고마워. 미안해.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쑥스러워도 괜찮습니다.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이 함께 보낸 세월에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를 찍어줄 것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생활 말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바꾸지 못하지만 후회를 정리하는 것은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여러분도 지금이라도 하십시오. 후회했던 사람에게 연락하고, 고마웠던 사람에게 감사를 전하고, 사랑했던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십시오. 그렇게 하나씩 마음을 비워내면 비로소 남은 날들이 더 가볍고 더 자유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간을 다르게 봅니다. 젊을 때는 얼마나 오래 사는가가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얼마나 의미 있게 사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하루가 길게 느껴지지만 그 하루를 어떻게 채우는지에 따라 인생의 무게가 완전히 달라집니다.